아니 유광역에서 걸어오는데 시간 걸렸어.
보여야 되는데 승규 어딨어?
빨리 여기
달랐습니다.
담배 한 대 필립 하나 줘. 강효자.
승규는 휴가 갔다 왔어?
옛날에 몇, 몇 대 때, 몇 대. 이렇게 들어갔었거든. 그 양식이야. 먹을 수 있어.
형, 이거 깻잎 맞지?
나이트가 아니고 나이트라고?
어, 그래서.
신경만 하다 안.
집에 가자.
그래서 밥 해먹고 있으면 저기서 막 세수하고 막.
좀 가봐봐.
강순경.
다 왔다.
그거 조금 흘리긴 했는데.
뭔 좋아요?
형수하고 형님 딱 좀 둘이 아니고 가까이. 난 놔도 돼. 여기 있었네.
물도 없잖아요.
올라가 그럼? 어? 아니, 없어. 고기 갈까면 괜찮아요? 아니, 용수야. 네? 너구리가 살아, 너구리. 좀 쉽시다.
뭔 술을 이렇게 많이 샀어? 누구야 이거?
아우 씨. 제가 좀 나빠. 야, 내 안 먹어? 성유라? 왜 누가 먹자 다녔니?
일단 한 잔을 들어보자고.
그런데 야 뒤에서 뜯어 뒤에서.
아니,
여기다
여기 있잖아.
삼 년 있다. <laughs>
애, 애잖아, 애.
산산 막걸리래.
아 진짜 짓궂네.
한번 여기서 뿌려주면 되지.
자, 씨, 자꾸 흔들면 물 몇 개 더 나와.
뭐랬어요?
근데 씨.
에이, 잔 좀 줘보지. 아, 정말. 애들이 먹으면
밥 먹는데 달래면 줄게.
뭐 남았어 이제?
왜?
그만하기로 했어.
안 좋구만. 날이 더워야 발 담근 게 좋은 거지.
너무 멀어가지고 여기가.
그 쌀국수 같은 걸로 만.
여기다 싸 먹어 더.
저기서 봤는데 신촌인가 어디서?
수입이야. 청계주소 뒤쪽?
여자 스타일이야 저거. 멀다야.
아니 아까 보이던데 넌 너무 왜?
근데 막걸리라도 일부러 드시라고 해.
아, 그냥 강가는 거 강가답게 살아.
이게 발 담그고 먹는 게 이게 자자자자
그냥 멀쩡해.
근데
처럼 맘 변하지 말고 처음처럼 맘 변하지 말고 우리 돈 가보자고.
예, 많이. 예. 오늘 뭐 찬성률은 좀
위하여?
자, 여보세요?
그거 좋지만.
처음처럼을 조용하지.
아, 뭐라지?
나도 회원이에요?
그럼요. 준혜원.
준혜원, 준혜원.
준혜원. 산업 공고 요새 그런 것 같들은 요새
특성. 아, 이제 다람쥐는 먹는디.
아.
무서운 사람이요.
내가 보기 이쪽이 잘 몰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어, 그렇게.
저거 저 탄금대 우리가
형수는.
신기하게 취했구만.
처녀라 했잖아, 처녀.
형 취했어. 응, 내가 이뻐 보인다 그러질 않아.
너무 많네. 또 야에 나와서 마찬가지야.
아니야, 괜찮아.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형, 형, 여기 제일 어리는 게 형이야.
아니 일단 거기 대장 알아. 이따가?
아니요. 뽀뽀할 때는 얼굴 요즘 카메라는 뒤에 있는.
여기, 여기 밟고, 여기 왼쪽으로.
아, 나는 일로 되면.
천천히.
벨리, 아, 이라. 그 형처럼
상준 형이나 석윤이한테.
아유.
아무나 안 받아줘요.
저기 가서
페트병이 거기다. 상관이 없어.
나 호프집인 줄 알았어.
어, 언니가
어디가
좋아 좋아.
아, 그건지.
공인의 집이야 여기가?
뭐 왜?
아니 형이 알고 와야지. 옆에는 남은. 그럼 그렇다고 그래야지.
너도
벤치라는 게 왜 생긴 거야?
그러니까 약수도 순대국집 가봤지? 두 병.
응?
두 병.
네 병, 요거 세 병.
성진이 형은 소주만 먹었고.
건배제 해야지.
건배. 네, 알았습니다. 아유, 죄송.
오늘 같은 날을 위해서 뭐 한다던가 뭐 건강을 해보셔서
자, 예, 반갑습니다.
건강. 이런 날은 없어야지.
어, 없어?
처음처럼 야야.
아,
예, 처음처럼.
음. 그래서 나, 담양 순창강 그거 뱉었을 하고
그러니까 족같은 하루를 위해서 마셔.
동남아에서 왔기 때문에 나의 그 개념이 별로 없어.
아니, 뭐 크더라고.
아우, 들어가네.